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2절에서 20절입니다. 죄가 찬 곳에 주의 진노가 쏟아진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응답하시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22장 19절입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요시야 왕은 서기관 사반이 율법책을 가져와서 자기 앞에서 읽을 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록해 주신 말씀인 것을 깨닫고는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고 명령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그 율법책 마지막 부분에는 언약을 어길 경우에 당할 저주들이 언급되어 있었는데 요시야 왕은 그 저주들에만 귀를 기울이지 않고 저주보다 앞서 선포된 축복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록해 주신 것인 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현실에서 겪는 어려움은 조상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겪고 있는 형벌인 줄도 깨달았습니다. 즉 요시야 왕은 조상 때부터 쌓아온 죄에 대한 율법책의 저주가 지금 적용되고 있는 것을 알고 이 시대가 큰 위기 가운데 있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에 요시야 왕은 제사장 hil기야와 서기관과 몇몇 신하들을 보내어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라고 했는데, 이것은 그가 율법에 대한 해석이 아니라 이 말씀이 자기를 포함하여 백성과 나라와 이 시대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를 상세히 알고자 한 것입니다. 즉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언제나 오늘을 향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율법책이 이 시대를 향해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를 알려 한 것입니다.
이에 왕이 보낸 사람들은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갔습니다. 요시야 시대에는 예레미야 선지자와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실 사람들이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간 것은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메시지를 알아보려 하는 일을 비공식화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지금은 한창 여호와의 성전 수리를 통해 신앙의 개혁을 진행하고 있기에 혹시라도 하나님이 이 시대의 저주를 선포하시면 유다 백성의 열심을 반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 듯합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의 염려대로 훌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힌 저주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이 백성에게 내릴 것을 예언했습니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이러한 선포가 전해진 것은 요시야 왕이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여호와 신앙을 잘 지키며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일도 시작했지만 나라의 죄악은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실 선을 넘어 망하는 길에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이 차면 반드시 심판하시는데 유다 나라의 죄악은 이미 하나님이 심판하실 분량을 채운 상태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때가 마냥 지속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압니까? 반면에 훌다는 요시야 왕에 대해서 전혀 다른 메시지를 예언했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요시야 왕이 평안히 묘실로 들어간다고 했는데 사실 그는 전쟁터에서 애굽 왕과 싸우다가 전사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훌다의 예언이 맞은 것인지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데 요시야 시대부터 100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는 일찌감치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 예언하기를 하나님이 그로 나라가 멸망하는 재앙을 보지 않게 하시려고 먼저 데려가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의 마지막 환난을 보지 않게 하시고 데려가실 것입니다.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감을 당할지라도 깨닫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주님, 죄의 삯은 사망이듯이 사람의 죄가 차면 죽고 나라의 죄가 차면 멸망하며 세상의 죄가 차면 주의 진노가 쏟아져 심판을 당합니다. 주의 진노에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은 항상 주 앞에 겸비하고 항상 주 앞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